Yo, get it, yo, let's go get it, Cartureman. 여러분 딱 보면은 뭔가 뒤에 보면은 자동차들이 계속 이렇게 지나가고 있죠. 또 보면 우리 또 스팅어도 있고. 오늘 그냥 보통 자동차들이 아니고 희귀한 자동차들이 많은데 여기는 바로바로 샌클레멘테, 캘리포니아, OC Cars and Coffee. Wow, 50억짜리 자동차 여기 있습니다. 50억. 여기는 슈퍼카뿐만이 아니라 classic cars부터 JDM까지 쫙 다 있는 뭐 그냥 일반 오토쇼보다도 더 희귀한 자동차들이 많기 때문에 저 자동차는 저건 또 우리 또 젠쿱, 저거는 이제 그 분노의 질주 12편에서 나오는 맥클래런은 기본. 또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자동차 중에서 하나 997.2 GT3 RS. 이 자동차는 좋은 게 뭐냐면 와보세요. 수동이죠. 수동. 이 차가 997.1은 2007년도에 생산됐고 요거는 이제 2009년도 후로 2011년도까지 만든 차. 진짜 좋은 차. 마지막으로 만든 수동 GT3 RS. 사실상 이거보다 조금 더 비싼 차는 GT3 RS 4.0인데 그건 아니고 그래도 너무나도 희귀하고 이쁜 차. 우리 저번에 본 차 여기 온 것 같은데?
그러네.
Wrapping을 완전 무슨 다이아몬드처럼 했네. 야, 옛날 닷슨. 근데 판다고 나왔어. 이거 얼마인지 볼까? 8,500불이네. 야, 이게 닷슨 B210이라고 내가 어렸을 때 한 뭐 7살 뭐 8살 이때 나온 차인데 1977년. 야, 요거를 이제 또 튜닝 하려면 또 그 맛이 있죠. 우리나라에서 많이 흔히 보진 않지만 여기서 많이 볼 수 있는 C7 Corvette, Fairlady Z 240. 한국이랑 일본에서는 Datsun Fairlady Z라고 하지만 여기서는 240Z. 1970년 초반서부터 240Z, 280Z, 280ZX, 300Z, 300ZX 쫙 올라갔잖아요. 요겁니다. 이건 딱 보니까 73년식, 72, 3년식. C6 Corvette. 얘는 Z06인데 얘가 마지막으로 naturally aspirated, NA로 엔진 한 거죠. 그 후로 C7 Corvette는 아시다시피 natural aspirated 아니고 forced induction. 내가 이 사람을 교육을 시켰네요. 와, 이게 여러분들 아다시피 Thunderbird 아시죠? 오리지널 Thunderbird인데 얘는 지금 이거를 resto mod로 하는 겁니다. 다 해갖고 에어 서스펜션도 들어가고 spindle cap wire wheel도 이렇게 해놓고 뭐 이거는 우리 강남에서 흔히 보는 차죠. Aston Martin Vantage, Lexus SC. 얘가 만약에 수동이면은 SC300, 그리고 auto면은 SC400. SC300은 Supra 엔진, inline 6cylinder, 그리고 Auto면은 8기통. 네, 아쉽게도 얘는 auto 8기통. 300ZX. 이 자동차는 되게 디자인은 앞서가고 너무너무 멋있었거든요. 1990년도에 나왔는데 나쁜 점이 뭐냐면은 본넷 안에 엔진 compartment가 너무 타이트하기 때문에 많이 overheat하고 터졌죠. 하지만 디자인은, 그러니까 아까 봤었던 그 240Z가 얘 노할아버지죠. 예. 이야, 얘는 딱 봐도 2015년, 16년 아마 911 GTS일 겁니다. 네, 맞습니다. 911 GTS. 이거는 수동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이 수동을 잘 못 보죠. 이 수동 한번 찍어주세요. 그리고 안에는 제가 좋아하는 Houndstooth insert seats. Model 3 GTR. 하하하. 아, 토하고 싶다. 여기 또 그냥 뒤에 보세요. 여기 딱. 이게 여기 또 와. 1960, 저거 파란색은 1966 Mustang Windsor Motor Small Block. 얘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딱 보시면은 Skyline GTR, R34 GTR.
What's up, man?
Yo!
형님 big fan입니다.
한국 분이세요?
아, 지오리 네.
여기.
Big fan입니다.
<laughs> 아, thank you very much.
자주 보고 있었는데.
아, 한국 분이시네. 근데 등치가 참 되게 크시네요. 지금 여기 이 젖이 조금 울고 있어요. 조금. R34는 사실은 미국은 못 갖고 돌아왔었어요. Federalization이 안 됐기 때문에. 하지만 25년이 지났기 때문에 요새는 조금 좀 흔히 볼 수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R34는 있었었죠. 그죠? GT2 RS, 게아르도 뭐 아시다시피 이게 수동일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죠. Gated shifter, 수동.
오, 있다.
네. 2005년식 수동. 또 페라리 포르토피노 488 피스타. 뭐 이거는 우리도 이제 강남 가면은 많이 볼 수 있는 자동차고, 얘도 limited edition으로 요 자동차 안에 들어가 있는 거는 얘는 그냥 뭐 8기통이 아니고 V12. 그리고 또 12기통의 수동일 수도 있어요. 야, 아닙니다. 또 뭐 그냥 또 피스타 722. 뭐 그냥 이거는 그냥 이런 거 그냥 insert로 까. Insert. 희귀한 자동차들 아니고 insert. Yo, 무르시엘라고. 아, LP640인데 키트를 해갖고 SV 키트를 한 거야. 아, 얘는 옵션이 참 좋은, 옵션 참 되게 진짜 이거야말로 carbon fiber이 너무 많고 roof scoop도 있고. 사실 Cars and Coffee가 여기서 시작됐습니다. 전 세계에서 지금 Cars and Coffee라고 하지만 지금 커피 마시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자, 1905, 6년식 Ford GT. 이 자동차는 진짜로 사실은 수동이기 때문에, 10기통의 수동이기 때문에, 그리고 NA이기 때문에 참 좋은 자동차긴 하지만 fitment, quality가 거의 테슬라만큼 작았습니다. 네, 수동. 어떻게 하냐? 실제로 처음으로 본다. 새로 나온 992 GT3. 이야, 나 이거 너무 사고 싶어. 내 여기 제일 좋아 이게 지금. 상어처럼 생겼지. 아, 그리고 또 어떻게 해? 수동이야. 992 GT3 지금 이거 살려면 프리미엄이 1억입니다. 미국에서는 없기 때문에. 야, 요거는 진짜 사고 싶다. 얘는 레플리카긴 하지만 얘는 아마 벡 스파이더이라서 레플리카로 만든 거지만 이 자동차가 사실 여러분들 550 스파이더 유명하신 제임스 딘이 요거 타다가 사고 나서 하늘나라로 간 자동차입니다. 550 스파이더. 그 자동차 이름은 Little Bastard이었었죠. 여기요, 딱 오면 Little Bastard. 이건 욕이거든요. 근데 저 꼬마가 저거 보고 이랬어. Little Bastard 이거 뭐냐고 물어보는데 Little Bastard는 뜻이 뭐냐면 그 Little Bastard라고는 이 자동차 오리지널이 아니고 FRP로 만들고 이 안에는 폭스바겐 엔진 아니면 어쨌든 수바루 엔진 이런 걸 썼습니다. 자, 일단 여기 또 Ford GT. Wow! 50억짜리 자동차 여기 있습니다. 50억. 나왔네. 라페라리 아페르타라고 50억짜리 자동차. 지금 살려면 50억 줘도 사람들이 안 파는 그런 자동차인데, 자동차는 페라리 중에서 페라리 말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 내가 얘기했죠. 80년도 나온 288 GTO, 그 다음에 F40, F50, 엔초 페라리, 그 다음에 이제 라페라리인데 그 중에서 얘를 제일 싫어요. 갑시다. 왜? 저거는 하이브리드 테크놀로지이기 때문에 아시죠? 빠른 차고 비싼 차긴 하지만, 근데 이거는 오리지널이 아니고 이렇게 해서 튜닝을 한 거예요. Wide body, 이거는 stock wide body가 아닌 게 딱 보면은 이거는 나중에 어쨌든 쇠로 만들지 않으면 FRP로 만든데 진짜 오리지널은 요게 각이 조금 더 졌어요. 더 바삭하게. 얘는 아니고. 하지만 그래도 희귀한 차죠. 우리나라에서는 못 보죠. 우리 찍었죠. 993. 이야, 야, 너무 깨끗하지 않아? 아, 너무 이쁘다 얘는. 이 썬더버드 suicide door이잖아. 제대로 돼 있잖아. 제대로 suicide door이잖아. 1971, 70년, 71년식일 거야. 얘 되게 희귀해, 이 차도. 와, 토요타 랜드크루저. 이게 진짜 4x4. 이게 진짜로 사막 가서는 진짜로 사람들이 아직도 쓰는 거. 동남아시아나 뭐 아랍이나 뭐 사우디 이런 데 가면 아직도 쓰는 차가 이거예요. 이게 토요타 랜드크루저 지프죠. 와, 판에 72년식 24,000불, 약 우리나라 돈으로 한 2,900만 원. 진짜 사고 싶다. 깨끗한데 restore는 좀 하긴 해야 돼. 근데 이건 딱 보니까 패널은 다 오리지널이야.
이거는 그냥 웨스트팔리아라고 내가 좋아하는 폭스바겐 버스 알지? 1950년대에서부터 75, 6까지 만들었던 차를 그 다음서부터 80년대부터 이렇게 이거 Vanagon이라고 그래. Vanagon. Station wagon하고 van하고 짬뽕이지. Vanagon인데 나중에 이제 그게 Eurovan으로 됐지. 자, 제대로 964 wide body. 이게 Speedster인데 우리가 방금에서 본 964 그 Speedster는 narrow body. 그리고 그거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1994년도, 이거는 1989년도식 wide body Speedster. 그 전 거 범퍼도 다르고 내가 얘기했듯이 기어 knob가 더 높을 겁니다. 한번 와서 봐주세요. 그가 우리가 본 차는 기어 knob 짧고 얘는 좀 더 길죠. 똑같은 레이아웃이지만 얘는 오리지널 factory wide body.
This car is owned by the original owner.
Oh, really? Are you the original owner?
He's around here somewhere.
이거는 오리지널 오너 자동차래. 아, 진짜 it's really clean, man. Oh, this is your crew right here? Oh, okay. So that's your, where's your car?
The white 996 right there.
Oh, this one right here.
The one right behind it, yeah.
996, the Carrera, okay.
That's modified and whatnot.
Modified.
Which is, that's our hook, modified.
Modified, so you don't leave anything stock. Except this one's stock.
This is stock though. You don't want to touch this car.
This is, no, you don't want to touch this car.
This is a $500,000 car.
Not 500,000, come on.
Well, 300.
Not 300, I could get one for, yeah.
Well, you think so?
야, 되게 너무 부풀려서 말하는 건데, I actually, no, I know.
Hmm. What do you think?
This one you could right now pick up for about 260, 280. This is basically the last of the, it's the 89 Speedsters that the last before it went into the, anyways, thank you very much.
What's the ones that are the?
내가 이 사람을 교육을 시켰네요. 그래서 사실 뭐라고 그러는지도 모르겠어. Bug, Beetle로 dune buggy 이렇게 만드는 거야. 해갖고 진짜로 흙바탕 같은 데, 사막 같은 데서 탈 수 있게끔 만든 자동차. 신기하지? 얘는 딱 봐도 1969년도 후로 나온 buggy입니다. 앞이 더 동그랗죠? 조금 더 옛날 거는 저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기 컨버터블은 fender를 보면은 앞이 조금 더 이렇게 쭉 나오고 얘는 fender가 또 뭉툭하죠? 얘 둘은 다 1969년도 후로 나온 모델들입니다. 아, 얘는 진짜 깨끗하다. 야, 근데 3000번, oh my God. 너무 이쁘다. 얘는 그런데 얘는 68년 후로 만든 차야. 얘는. 그래도 이쁘잖아. 얘도 있었었어. 오리지널 브롱코. 여러분들이 요새 너무나도 다 사람들이 다 흥분해갖고 보고 싶은 브랑코의 할아버지입니다. 오리지널 브랑코. 아까 그 freeway에서 봤던 차네요. 저 차가 그 리비안이라는 회사 테슬라에서 지금 조금 겁을 내고 하고 있는 이 차는 headquarters HQ가 여기 얼바인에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80년도 때 브랑코. 근데 얘도 지금 보면 이뻐. 얘네들은 되게 되게 안 이뻤었거든. 아, 이거 괜찮은데? 16,000불.
깨끗하네. 한국 돈으로 1,800만 원? 천, 씨발 살까? Grand Am. 이게 Pontiac Grand Am인데 이게 앞, 이 헤드라이트를 보면 알지. 우리 1976년도 Firebird하고 되게 비슷한 key point가 있는데 이 자동차는 특이한 게 뭐 이건 이 쿠페인데 세단, 어떻게 보면 머스탱 같이 보일 수도, 머스탱 fastback처럼 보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Firebird처럼 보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뭐 셰비 셰벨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역시 이 자동차 GM에서 나온 차인데 얘도 되게 좀 희귀한 차입니다. 근데 얘도 조금 restomod 한 거예요. Wow. Is this your car?
Yes, sir.
Wow. How long have you had this?
32 years.
What? <clears throat> How old are you?
56.
So we're almost the same age, but you've had this for 32 years. Did you buy this car or did you get it from your parents or?
No, I was just out of the Air Force, and I was driving down Van Nuys Boulevard, and this car was on a Dodge dealer's lot right out front, and I saw the car, and I had some kind of a flashback from when I was a kid that somebody had this car.
Uh-huh. Okay. Yeah.
So long story short, I bought the car. I absolutely fell in love with it, and I've had it ever since, and I've restored it twice.
It's a cool car, man. Like,
It's very unique. Nobody else builds these cars, and I like being able to come to an event like this and be the only guy who has one.
no. Yeah, and not to mention, Pontiac no longer exists. My dad back in 1976 bought the 1976 Firebird. So when I look at this front end of this car and the styling cues, very similar qualities on it. So that's why I came.
Yeah, you can see it's a Pontiac.
Oh yeah. 이 자동차 오토매틱에서 자기가 매뉴얼로 집어넣고 원래 455 engine, it was a big block, but then you switched the LS7 engine으로 engine swap하고 and you beefed up the tranny, obviously, right?
No, the tranny's all stock. It's a T56 Magnum, so it'll handle all the power.
Really? Okay. Wow.
This makes 600 horsepower
Wow. To the wheels or to the crank?
to the crank.
Okay. 600마력. It's a beautiful car, man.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brother.
Sure. Nice to meet you. Thank you.
Nice to meet you. Wow. Pontiac GTO. 근데 이 GTO는 조금 더 희귀한 게 뭐냐면 이건 또 오픈카이고 이 body style은 예를 들어 폰티악 하면 폰티악 GTO가 되게 유명했었고 또 Firebird, 그리고 Trans Am, 그리고 또 Grand Am. 또 GTO는 뭐냐면은 그 Firebird로 넘어가서 진짜 스포츠카 고급으로 하기 전에 조금 더 컸었던 이 GTO. 여기도 또 GTO. 여기는 그냥 Pontiac crew네. 와. 봤지? 다 타올로 닦는 거. 왜냐면 이렇게 닦았는데 손자국 남으면 죽여버리고 싶어서. 이게 나는 항상 그게 버릇이야. 이 샤스 항상 car show 갔다 오면 이 샤스가 되게 더러워지. 아, 이 또 이건 브랑코 아니고 이건 블레이저, 셰비 블레이저. 브랑코는 포드 버전이잖아. 그러면 셰비에서는 블레이저들은 문 두 짝짜리 오픈카. 야, 코스워스 케이터햄 이게 있네. 이게 뭐냐면 옛날에 이 케이터햄이라는 회사가 로터스 사장이 만든 회사인데 계속 이제 그 kit car식으로도 만들고 그러는데 사실은 엔진은 대부분 뭐 수바루 엔진도 쓰고 막 그렇게 했었는데 튜닝 했었는데 참 좋은 차. 그리고 코브라.
셸비 AC Cobra 427. 아, 근데 이 차 그냥 다 자살이야. 이 차들은. 뭔지 알지? 이게 진짜 디펜더. 이게 오리지널 디펜더. 이게 뭐가 희귀하냐면 이건 영국 차기 때문에 대부분 they're all right hand drive인데 얘는 left hand drive. 야, 이건 좋다. <clears throat> 이 자동차는 <clears throat> 온 몸이 다 FRP야. 사고 나면 그냥 깨져. 어우, 이게 그거잖아. 옛날에 그 영화 알죠? 키트. 키트가 여기 있네요. 얘 흰둥이 키트. 아, 근데 진짜 잘 껐다, 그지? 그 당시엔 되게 어렸을 때 되게 멋있게 생각을 했거든. 근데 이제 딱 보면은, 아, 그래도 또 그 맛에 있다! 처음으로 본다. 새로 나온 거 이쁘네. 옛날 거랑은 비교가 안 되지만 그래도 그나마 괜찮게 나왔네. Two door이 더 이쁘다. 자, 일단 포드에서 이걸 보고 계시면 뭔지 알지? Let's get it. 이쁘네. 포드 듣고 계시면, Yo, whose car is this? Yo, I'm a car channel from Korea. And this is Gen Coupe.
Oh yeah?
Introduce yourself on the count of three. 1, 2, 3, go.
I'm Bobak Samari, and this is my Genesis Coupe, 2014.
What year is it? Now, out of all the cars that you could have gotten, how come you picked the Gen Coupe?
It looked different at the time. It was 5 years ago.
Right.
Not a lot of people had it.
And it's a rear wheel drive. And is this one a manual?
No, but I have a manual swap at home, actually.
Ah! You said you're going to work on it.
Yeah.
You did all this work yourself?
Yeah, most of it.
So how old are you?
I'm 23.
So you're 23. When did you buy this car? 4 years ago?
5 years ago.
5 years ago.
Yeah.
So you bought this car when you're 18.
Yeah.
18살 때부터 10세에서부터 이거를 계속 이렇게 튜닝을 해서 하는 건데 되게 특이하죠. 또 이런 데 와서 한국 차를 보면 뭔가 기분이 좋지 않아요? 제가 그 자부심 있잖아요. 그 18살짜리 애가 그 많은 차들 중에서 요거를 선택해서 자기가 직접 튜닝했다는 거 전 조금 좀 뿌듯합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거 보고 좀 웃지 말게 18살짜리 애가 자기가 직접 한 거기 때문에 뭐 완전 뭐 polishing 돼 있고 막 그렇게 됐지 않지만 그래도 기특한 게 자기가 직접 한 거예요, 다. You just need to clean up the engine bay a little bit, but other than that, it's, I mean, you did everything yourself, right?
Yeah. Mm-hmm. Yeah.
Everything at home?
Mm-hmm.
Oh yeah, nice.
Yeah.
Now, before we head out, show us your air. Let's get it.
All right.
진짜 그래도 저렴하게 16살짜리가 이렇게 했다는 거는 자랑스러운 거예요. 이 자동차 culture. 도색도 하나도 안 맞고 그냥 자기만의 터치인데 it's good. Come here. What's your name again?
Bobak.
Bobak.
Yeah.
I'm going to give you 10 seconds to promote yourself. This is all the viewers in Korea. This is where the car came from, right?
Yeah.
On the count of three. 1, 2, 3, get it.
My name's Bobak Samari. My Instagram at is BK2Baka. I do actually have a KDM page. It's called KDM Cult. Yeah, go support it if you like the build.
I want you to say, Cartureman 구독자. Say 구독자.
Good shots.
Say 구독자.
Good.
구독자.
Fighting. Say that. Cartureman 구독자 fighting. On the count of three. One, two, three. Get it.
Cartunerman 구독자 fighting.
야, 칼쳐맨은 영어인데 그거를 제일 못해. 오, 그런데 저 중에서 하나 괜찮은 거 있는데 이게 190E 16 valve. 이게 1980년 후반에서 90년 초반에 나온 차인데 Whose car is this?
Yeah, it's gonna be a
You don't know? Yeah, it's got the Evo kit on it, so it looks nice. 와, 16 valve인데 이거는 Cosworth 엔진은 아니고 키트를 한 건데 그래도 이쁘다. 저게 저 자동차 특징 뭐냐면 이게 수동이야. 아, 너무 덥다 진짜. 이제 그냥 슬슬 슬슬 갈까? <laughs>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합니다. 준이 형의 개인차는 뭔가? 준이 형은 뭐 타시나? 지금쯤 소개해드릴게요. Let's go get it! Bam!